조사가 붙었기 때문에 여기서 스스로는 뭐예요? 명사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크다와 길다가 있어요. 이 크다와 길다는 어떨 때는 아까 전에 제가 시작할 때 잠깐 말씀드렸는데 크다는 동사로도 쓰이고 형용사로도 쓰인다. 그럼 어떤 게 동사고 어떤 게 형용사인가 의미로 구분하시면 돼요. 되게 쉬워요. 이 동사로 쓰일 때는 어떤 경우냐면 잘하다의 의미예요. 잘하다, 잘하다. 그리고 형용사는 big의 의미예요. 마찬가지로 이 길다도 마찬가지. 길은 어디 갔지? 길다가 없네. 길다도 마찬가지예요. 자라다, 머리카락이 길었다 이럴 때는 많이 자랐구나의 의미로 해석이 되면 동사고, 그리고 긴 머리카락을 가지고 있네. 그냥 그 상태를 나타내면 형용사예요. 되게 쉽습니다. 그죠? 큰 나무가 있다 이랬어요. 그럼 이 큰 나무는 얘 꾸며주지만 이거 관형사 아니에요. 왜? 뭘 하니까? 크다라는 말은 동사나 형용사에 해당하는 말이에요. 그쵸? 이렇게 다가 붙을 수 있는 말, 이렇게 다가 붙고 크다, 크고, 크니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는 말은 용언, 그러니까 동사 아니면 형용사예요. 절대로 뭐 명사를 꾸며주고 있다 그래서 관형사다 이러면 안 돼요. 그러면 이 크는 뭐예요? 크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아, 이건 형용사구나. 형용사. 자, 그 다음에 나무가 크다 이랬어요. 그럼 이것도 어때요? Big의 의미를 나타내기 때문에 얘도 형용사예요. 그 다음에 작년보다 키가 많이 컸다 이럴 때는 어때요? 많이 자랐다의 의미로 해석이 되죠. 이때 크다는 뭐예요? 동사구나. 네, 너 무럭무럭 자라라, 너 무럭무럭 커라 이렇게 말할 때 뭐예요? 자라다의 의미이기 때문에 동사가 된다. 됐죠? 너는 키가 참 크구나 이럴 때는 뭐예요? 이거는 형용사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품사의 통용 문제가 있는데 이 통사의 통용 문제를 제가 크게 한번 뽑아 봤는데 이 품사의 통용 문제를 제가 블로그에다 올려놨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한번 내려받아서 한번 보세요. 자, 이게 먼저가 아니구나. 자, 이게 먼저예요. <laughs> 네, 이게 먼저. 자, 어떤 품사가 단어가 있었을 때 이 단어의 품사를 찾아라 라는 거예요. 이는 우리의 오랜 희망이었다. 자, 이가 아까 뭐라 그랬죠? 이는 뒤에 는이라는 뭐가 붙었어? 조사가 붙었어. 그러면 이는 무조건 뭐다? 체언이다. 체언. 체언에는 명사, 대명사, 수사가 있는데 이때 이는 명사는 아니고, 그쵸? 그렇다고 숫자를 나타내는 것도 아니니까 얘는 대명사가 됩니다. 대명사. 네. 자, 그 다음에 니은 볼까? 아, 이 바다는 투명한 초록빛을 띠고 있다. 이때 이는 뭐예요? 바다를 꾸며주고 있죠. 명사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이때 이는 뭐다? 관형사구나. 그죠? 관형사구나. 아까 했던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수영을 좋아하는 다섯 사람이 모였다. 이때 다섯이 뭐예요? 사람 다섯이에요. 그쵸? 이 뭐예요? 조사예요. 그러면 이 다섯은 뭐다? 수사가 됩니다. 수사. 왜? 체언이니까. 다섯 사람이 모였어. 이때 다섯은 사람을 꾸며주기 때문에 명사를 꾸며주는 관형사구나. 관형사. 저기에 책을 놓아라. 여기, 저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저기에 이렇게 조사가 결합하면 이거는 체언입니다. 체언 중에서 명사, 대명사, 수사 중에서 뭐겠어요? 대명사겠죠. 그죠? 대명사.
가방을 저기 놓아라 이랬어요. 그럼 이 저기는 놓아라를 꾸며줘요. 이렇게 조사 없이 뒤에 있는 서술어를 꾸며주는 얘는 뭐냐면 아유, 얘 뭐야, 저기가 뭐냐면 부사가 됩니다. 느낀 대로 말해보세요. 아까 대로만큼뿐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대로만큼뿐. 이때 느낀 대로는 느낀의 꾸밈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때 대로는 뭐예요? 의존명사가 되죠. 의존명사. 그쵸? 의존명사. 그리고 친구 말대로 하는 게 어때? 이때 말대로는 말이라는 뭐 뒤에? 명사 뒤에. 명사 뒤에 결합하기 때문에 대로는 뭐다? 조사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걸 딱 보고 이게 무슨 품사구나를 구분할 수 있으면 이런 문제는 그냥 풀 수 있어요. 이런 문제는 정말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봐보자. 한 단어가 둘 이상의 품사적 기능을 공유하는 경우에 대한 사례. 그러니까 품사의 뭐에 대한 거라고요? 통용에 대한, 품사의 통용에 대한 사례를 보여주는구나. 한 단어가 품사로서의 기능이나 형태가 문장에서 쓰임에 따라 바뀔 때 기본이 되는 품사를 결정해야 되는데 그 기준을 결정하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두 개의 품사로 그냥 구분을 하자는 거죠. 기역의 이는 지시를 한다는 점에서 공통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지만 품사는 대명사와 관형사로 나뉜다. 맞죠? 그쵸? 얘는 그래서 지시대명사가 되고 얘는 지시관형사가 되는 거예요. 의미는 지시적 의미. 니은의 다섯은 둘 다 뭐예요? 숫자를 의미한다는 점에서는 공통적이야. 근데 뒤에 뭐가 결합했다? 조사가 결합해서 수사고 얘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관형사다. 그죠? 수사와 수관형사로. 맞네요. 그죠? 저기는 지시를 한다는 점은 같아요. 근데 이거는 애가 붙었기 때문에 관형사, 아니, 뭐지? 대명사고, 저기 놓아라. 이때는 뒤에 있는 서술어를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무슨 사? 부사. 그죠? 근데 여기 뭐라고 했어? 명사와 관형사. 어때? 명사 아니야. 일단 뭐예요? 대명사죠. 대명사. 대명사고 관형사도 아니고 부사였죠. 자, 그 다음 느낀 대로의 대로는 자립성이 없는 명사. 뭐예요? 의존명사. 의존명사와 조사의 형태적 유사성을 보여주는 사례. 맞죠? 그쵸? 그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품사를 구별하는 기준은 조사가 붙느냐 안 붙느냐. 맞죠? 조사가 붙었을 때 대명사, 조사가 못 붙었을 때 관형사. 그리고 여기 조사가 결합했을 때 수사, 조사가 못 붙고 명사를 꾸며줬을 때 관형사. 그죠? 그리고 저기에 이럴 때 조사가 붙었을 때는 부사, 안 붙었을 땐 아니 대명사, 부사. 그리고 느낀 대로 말해보세요. 이때 느낀 대로는 의존명사기 때문에 조사가 붙을 수 있어요. 어떻게? 느낀 대로만 말해보세요. 그죠? 그죠? 네, 그래서 얘가 의존명사다. 그리고 이 말대로 하는 게 어때? 이랬을 때 이때 이 대로는 조사였어요. 그죠? 그래서 조사와 뭐였죠? 조사가 붙느냐 안 붙느냐로 판단할 수 있다? 맞습니다. 알았죠? 그래서 답은 몇 번이에요? 3번이죠. 그죠? 3번.
맞죠? 네, 맞네요. <laughs> 네, 맞아요. 갑자기 헷갈려가지고. 네. 그다음 넘어가 볼게요. 네. 그 다음에 이 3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사과든지 배든지 이럴 때는 사과, 배가 둘 다 뭐예요? 명사죠? 명사. 그러면 뒤에 있는 든지는 뭐예요? 조사예요. 자, 함께든지 혼자서든지 이랬어. 그럼 이 함께가 뭐예요? 함께 부사죠? 그죠? 혼자서도 부사예요. 이렇게 부사 뒤에 붙는 것도 조사입니다. 조사. 네, 조사는요, 아무데나 붙어요. 특히 보조사. 나중에 그 조사 파일 한번 들어보시면 조사 중에는 격조사와 보조사가 있는데 격조사는 딱 체언 뒤에만 붙어요. 체언이나 명사형 어미 뒤에만 붙는데 이런 보조사들은요, 아무데나 다 붙습니다. 명사 뒤에도 붙고 뭐 어미 뒤에도 붙고 뭐 동사 형용사 뒤에도 붙고 부사 뒤에도 붙고 아무데나 다 붙어. 그러니까 아, 얘는 조사긴 조사인데 보조사구나. 그 다음에 공부를 잘한다든지 운동을 잘한다든지 잘한다 잘한다 이건 뭐예요? 동사인데, 그죠? 동사. 동사인데 동사 중에서도 이렇게 문장이 끝나는 종결 어미, 어미 뒤에 붙었어요. 그래서 얘도 뭐예요? 보조사예요. 조사. 자, 그 다음에 어미인 경우에는 어디 결합하는지 한번 보실래요? 가든지에서는 어디까지가 어간이에요? 가다까지죠. 가다. 그러니까 가까지가 어간이고 든지는 어미가 됩니다. 춤을 추든지 노래를 부르든지 이것도 어때요? 동사 뒤에, 동사 뭐 뒤에? 어간 뒤에. 그죠? 어간 뒤에 바로 붙는 거는, 바로 붙을 수 있는 건 어미밖에 없어요. 국어에서. 어간 바로 뒤에는 어미만 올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오든지 눈이 오든지 이 경우도 어간 뒤에 붙었기 때문에 어미가 됩니다. 됐죠? 그래서 이 그 내용을 적절하지 않은 것은인데 뭐 제가 이렇게 뭐 보기는 그냥 다 지워버렸는데 선지는 지워버렸는데 여기서 그냥 무슨 품사인지만 구분하면 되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명사 뒤에 붙을 때는 조사구나. 함께든지 혼자서든지 이럴 때도 부사 뒤에 붙었기 때문에 조사구나. 잘한다라는 그냥 동사이긴 하지만 동사의 종결어미, 그죠? 종결어미가 결합하고 그 뒤에 붙었으니까 조사구나. 근데 얘네는 뭐에 붙었다? 뭐에 붙었다? 어간에 붙었다. 어간에 붙는 건 뭐다? 어미다. 어미밖에 없다. 됐죠? 가장 높이 나는 새가 멀리 본다 이랬어요. 그럼 높이가 여기서 뭐예요? 날다를 꾸며주죠. 높이 날다. 그쵸? 그리고 이 건물의 높이는 얼마나 될까? 높이 뒤에 뭐 붙었어요? 조사 붙었죠. 이거 뭐야? 이거는 부사고 얘는 명사구나 라는 거 쉽게 알 수 있어요. 저만 쉬워요? 아니죠. <laughs> 그죠? 이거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 되게 쉬운 거예요. 높이가 뭘 꾸민다? 날다를 꾸민다. 이렇게 동사나 형용사를 꾸미면 그거는 부사다. 그리고 건물의 높이는 얼마나 될까? 이럴 때는 뒤에 조사가 붙었기 때문에 명사가 됩니다. 자, 우리 모두 같이 가도록 해요. 이때 같이는 뭐예요? 가다를 꾸며주죠. 부사예요. 자, 부사. 그죠? 그리고 지붕 위에 박꽃이 눈같이군요에선 눈이 명사기 때문에 같이는 조사가 되죠. 그쵸? 그러니까 두 가지 품사로 사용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매일 그는 운동을 한다. 그, 이, 그, 저의 경우에는 뒤에 조사가 붙느냐 안 붙느냐 아니면 명사를 꾸며주느냐에 따라서 관형사도 되고 그리고 대명사도 된다 그랬죠. 뒤에 뭐가 붙었어요? 는이라는 조사가 붙었어. 그러면 그는 뭐예요? 대명사가 되는 거죠. 대명사. 그 사람은 지금도 건강할 것입니다. 이렇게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뭐예요? 관형사. 관형사. 민철아, 이 컵에 음료수를 마저 따르면 렴 이랬어. 이 마저는 뭘 꾸며요? 따르렴을 꾸며주죠. 그럼 얘는 부사예요. 그죠? 그런데 아저씨 마저, 명사네. 명사 뒤에 붙었네. 그럼 마저는 뭘까요? 조사죠. 조사 중에서도 아무데나 붙는 보조사예요. 자, 할머니는 지갑에서 동전 하나를 꺼냈다. 제가 나도 모르게 하나를 꺼냈다 이랬네? 그럼 뒤에 조사가 붙을 수 있네요. 그쵸? 이렇게 숫자인데 뒤에 조사가 붙을 수 있는 말은 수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머니 사과 두 개 중 하나만 먹을게요. 이랬어요. 그럼 하나만 뒤에 뭐가 붙었어요? 만이라는 조사가 결합했죠? 그럼 하나도 뭐예요? 수사예요. 그러면 둘 다 수사니까 답은 4번이네. 그리고 만세에 골이 터지는 순간 그들은 열광했다. 이때 만세는 감탄사. 그죠? 감탄사. 그리고 만세를 부르며, 만세를 부르며니까 를이 조사니까 만세는 명사가 됩니다. 되게 쉽지 않아요? 엄청 쉬운 건데 이거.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4번 했고요. 자, 아까 만큼 나왔어. 만큼. 만큼 중요하다 그랬죠? 나도 참을 만큼 참았어. 이럴 때는 참을의 꾸밈을 받기 때문에 만큼은 뭐다? 의존명사다. 그죠? 써있네. 명사, 의존명사. 자, 그 다음에 나도 그 사람만큼 뛸 수 있어. 이럴 때는 그 사람이 명사기 때문에 만큼은 뭐다? 조사다. 좀 이제 감이 오시죠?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셔야 돼요. 이거는 설명만 들으면 안 되고 문제를 보고 어떤 문제의 예문이 있으면 그 예문에서 이때의 사례는 무슨 사로 쓰였는가 이거를 여러분들이 꼭 스스로 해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그 사람만큼 뛸 수 있다 할 때 조사였어요. 선을 바로 긋다 해서 바로는 여기서 뭐 하죠? 긋다를 꾸며주죠. 그쵸? 그럼 이거 뭐예요? 부사예요. 부사. 그 사람은 바로 떠났다. 이때도 뭐예요? 떠났다를 꾸며주기 때문에 부사예요. 그럼 답은 1번이네. 아니 벌써 갔어? 이때 아니는 뭐예요? 감탄사죠. 감탄사. 그쵸? 근데 오늘은 아니 온다더라. 아니가 뭐예요? 온다더라를 꾸며줘요. 뭐예요? 부사예요. 뭔가를 꾸며주는 말일 때 명사를 꾸민다 그러면 관형사고 명사 말고 다른 걸 꾸민다 그러면 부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모두 제 잘못입니다 이랬어요. 그럼 잘못 뒤에 뭐가 붙었어요? 이다가 붙어있죠. 입니다는 이다의 활용형이기 때문에 이 이다는 조사라서 잘못은 뭐다? 조사에 결합했으니까 명사가 되죠. 그죠? 명사. 근데 소녀는 길을 잘못 들어섰다. 이때 잘못은 여기서 뭐예요? 들어섰다를 꾸며줘. 그치? 그러니까 뭐예요? 부사가 되는 거죠. 본대로 말씀하십시오. 보다에 니은이 붙었어. 은는을더니 붙었어. 그리고 대로를 꾸며주네요. 뭐예요? 의존명사죠.
자, 선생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선생님 말씀대로 해서 말씀이 뭐죠? 명사죠? 명사 뒤에 대로가 붙는 뭐예요? 조사예요. 야구를 좋아하는 다섯 사람이 모였어요. 아, 사람 다섯이 모였어요. 사람 다섯이는 이거는 수사. 왜? 이가 붙었으니까. 그죠? 조사가 결합했으니까. 다섯 사람이 모였어요. 다섯이 사람 꾸미니까 관형사. 됐죠? 믿을 것은 실력뿐이다. 이때 실력이 뭐예요? 명사죠? 명사고 명사 뒤에 뿐이 바로 붙었어. 그러면 이거는 조사. 화를 낼 만도 하다. 도가 뭐예요? 조사죠. 조사. 그죠? 조사고 내리 화를 내다라는 동사가 리을 을, 은는 을더니 결합해서 만을 꾸며주죠. 그러면 얘는 뭐예요? 얘는 의존명사. 네. 궁궐만큼 크게 지었어요. 그러면 이 궁궐이 뭡니까? 명사죠. 명사. 명사니까 만큼은 조사. 헤어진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났다. 자, 이거 진짜 중요한데 지 있죠, 지. 이 지는요, 시간을 나타낼 때면 명사예요. 시간을 나타낼 때면 명사. 그래서 헤어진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났어. 그러면 헤어진 지가 이거죠. 그쵸? 의존명사예요. 시간을 나타내니까. 근데 지가 어떨 때 또 사용되냐면 내가 이걸 할지 말지 모르겠어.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이때 지 있죠. 그때 지는 시간이랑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그럴 때는 어미예요. 그냥 기억해 두시면 돼요. 지가 시간성이 있느냐, 시간을 그러니까 기간을 나타낼 때는 의존명사다. 그런데 지가 그런 게 아니야. 시간의 의미가 아니면 그거는 어미다. 어미, 용언 어간 뒤에 붙는 어미. 자, 그 다음에 사람의 생김새가 다르듯이. 자, 듯이가 뭐에 붙었어요? 다르까지, 다르다에, 다르에 붙었죠? 용언의 어간. 그죠? 네, 용언 어간. 네, 형용사의 어간에 붙었어요. 그래서 듯이는 뭐예요? 어미예요. 어간 뒤에 붙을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다? 어미밖에 없다. 자, 1번 볼까요? 기역의 뿐과 달리 니은의 많은 관형어의 꾸밈을 받고 있다. 맞죠? 얘는 뿐 조사니까 관형어의 꾸밈을 못 받고 이때 많은 의존명사니까 관형어의 꾸밈을 받는 거죠. 디귿의 만큼과 미음의 듯이는 앞말과 붙여 썼으니 품사가 같다. 어때요? 맞아요? 자, 디귿의 만큼이 뭐였어요? 조사였네. 그치? 그리고 미음의 듯이, 다르듯이. 안 돼. 듯이는 뭐니까? 어미니까. 2번이 답이 되겠네요. 니은, 리을처럼 의존명사는 뒤에 조사가 붙기도 하고 붙지 않기도 한다. 그렇죠. 그렇죠? 니은은 지금 의존명사 뒤에 조사가 결합한 거고, 리을은 헤어진 지. 근데 이거는 헤어진 지가 이렇게 조사가 붙을 수 있어요. 붙을 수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의존명사이다. 아, 뭐지? 붙기도 하고 붙지 않기도 한다. 그러니까 붙을 수도 있고 생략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리을의 지는 헤어진이라는 관형어의 꾸밈을 받음으로 의존명사이다. 맞네요. 그리고 뿐과 만큼은 앞말의 뜻을 한정하는 역할을 하는 조사이다. 어때요?
맞죠? 조사, 조사. 그죠? 네, 기역의 뿐과 디귿의 만큼은 한정의 의미를 나타내는 조사가 됩니다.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품사의 통용인데, 지금 이 품사의 통용은 여러분들이 아, 이게 그러니까 예문을 많이 보셔야 돼요. 예문을 많이 보고 이 예문에서 무슨 품사로 쓰였는가. 근데 그거 자체만 알려고 하면 모른다고. 우리가 어떤 사람의 이 A라는 사람이 있어. 그 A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파악하려면 그 사람 주변을 봐야 돼요. 그죠? 이 사람만 봐서는 이 사람이 착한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알 수 없어. 근데 이 앞에 뒤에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가 추측할 수 있죠. 마찬가지예요. 품사의 통용도 어떤 단어가 있었을 때 이게 무슨 품사인지를 파악하려면 뒤에 조사가 붙었는가, 아니면 관형어의 꾸밈을 받았는가, 아니면 어미 뒤에 붙었는가, 아니면 어간 뒤에 붙었는가, 이런 거를 잘 구분하셔야 돼요. 됐죠? 네, 분명히 같은 의미인데, 같은 뜻을 가진 같은 단어인데 품사가 다른 경우가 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예문을 많이 보시고, 제가 지금 아까 처음에 아까 수업할 때 했던 요거 있잖아요. 요 예문들이랑 지금 이렇게 문제를 갖고 와가지고 보여드린 예문 있죠? 요 정도만 다 아셔도 이게 무슨 품사인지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고민을 해보시고, 네, 예문을 보고 이게 왜 그 품사가 되는지를 꼼꼼하게 정리하세요.